신약성경 로마서 칠 장 십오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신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찾은 줄 알고 함께 합독을 하겠습니다. 칠 장 십오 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귀하고 복된 주의 날, 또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자 이렇게 주의 성전에 모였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있는 이, 이곳 성전에 저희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의 심령이 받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자기 자신을 내리고 정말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의 말씀을 잘 받아서 잘 박히는 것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예, 보이지 않고 만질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영으로서 지금 이곳 성전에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 마음에 계심을 믿는다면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네, 지난 주일은 성령께서 이 세상에 오심을 환영하고 성령께서 오신 목적과 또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 신자들의 삶에 대해서 지난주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일은 계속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영적 전쟁 시리즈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소제목은 육신과의 전쟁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적인 말씀을 이렇게 보정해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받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로마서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 쭉 보면요, 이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 십팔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라고 사도 바울은 그 우리 인간의 내면의 갈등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인간의 마음 안에는 갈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또 다른, 다른 말로 말하면 번민이라는 것도 또 존재합니다. 이 말씀을 종합을 해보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동기가 있어요. 이 안에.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다. 또 원함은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없다. 또 도리어 원치 아니한 바 악은 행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있는 대로 인간의 내면에 있는 마음의 법과 죄의 법이 서로 싸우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 성경은 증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마음에 그런 싸움이 있지요. 영적 전쟁이 있지요. 바로 번민이 옵니다. 갈등이 옵니다. 그래 바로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저희들이 로마서 칠 장을 쭉 훑어보면요, 십사 절, 십팔 절, 이십오 절에 보면요, 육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육신이라는 말은 또 육체라고도 합니다. 그걸 헬라어로 사르크스라고 합니다. 그 의미는 인간의 살과 뼈로 형성된 이 지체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속에 있는 혼을 지칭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그 육신이라는 것이. 그 육신이라는 것은 외적으로 보면 육체를 말하지만 내면적으로 보면은 옛 성품, 즉 옛 자아 또는 그 죄의 몸, 뭐 이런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육신과 혼은 항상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매주 월요일마다 이 성령 치유 대성회를 하지 않습니까? 이 대성회를 개최하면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바로 마음의 문제입니다. 마음. 우리 인간의 마음. 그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 이 인간들의 이 보이는 이 지체와 그 지체 안에 있는 혼, 그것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은 항상 우리 육신과 연동이 되어 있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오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감이 뭡니까? 이 시각, 그죠? 또 청각, 그 다음 미각, 그 다음에 촉각이 있죠? 손으로 만지면. 그 다음에 냄새를 맡는 후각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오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오감이 우리 지체 안에 있어요. 근데 그 지체 안에 있는 오감이 우리 마음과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맛있는 음식을 딱 보면은 우리 입안에서 침이 나옵니다. 자신도 모르게 침을 내라고 할 겨, 그 겨를도 없습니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보면은 우리 입술, 입 안에서 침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혼과 이 마음은 항상 육신과 이 지체와 연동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불편한 뭐 말을 듣는다든가 조금 이렇게 다툼이 있으면요, 금방 내가 이, 이 먹은 이 음식물이 소화가 되질 않아요. 속이 불편합니다. 아니, 잘못 먹어서 체한 것도 아닌데 조금 다퉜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소화가 되지 않아요. 그게 바로 육신과 연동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에, 육신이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사르크스라고 하는데, 로마서에 보면은 그 몸이라는 말은 나오진 않습니다. 몸이라는 말은 또 헬라어로는 쇼마라고 그러죠. 몸이라는 말은 좀 다른 의미고, 육신이라는 말은 이 혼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철저히 이 사단 마귀가 사용하는 것은 바로 우리 육신을 사용하는 거지요. 음.
이 육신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만은 이 구약에서는 인간의 성품을 정신적 또는 생리학적으로 강조하는 성경이 많습니다. 구약은. 그런데 신약에서는 인간의 타락한 그 인성을 뜻하는 신학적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거지요. 육신 혹은 육체. 그래서 육체 혹은 육신이라는 것은 도덕적으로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것으로 우리 안에 있는 자기 중심적인 충동, 자기 중심적인 충동을 그 육신 혹은 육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충동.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아름다운 그 종교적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자기 중심적이신, 자기 중심적이 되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 육체 혹은 육신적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상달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 육신은 그 우리 혼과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철저히 이중적인 그런 면을 띱니다. 거듭남을 체험한 영의 작용으로 혼은 하나님께 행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아직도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 혼이 세상으로 자꾸 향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중적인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봉독한 로마서 칠 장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 선생이 그 부분을 잘 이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육체와 죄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지체 안에 있는 이 죄성이 분명히 있는데 그 육체와 죄성은 어떻게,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싸우고 있는 그 육체의 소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육체의 소욕이 우리의 옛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도 매일 살면서 영적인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옛사람, 옛자가 싸우고 있습니까? 혹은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옛자는 죽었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면요, 우리의 옛자는 죽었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싸움을 계속하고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죄성. 성경은 철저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믿으면은 믿을 때부터 아예 십자가에 못이 박힌 겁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심해도 되는 겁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의 죄의 문제는 염려할 것이 필요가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나 경험적으로 보나 그렇지 않습니다. 원죄는 예수님께서 모든 걸 사했습니다. 그러나 자본죄는 그렇지 않아요. 계속 죄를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거지요. 그 부분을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나와 있죠. 거듭난 자라 하더라도 이렇게 불의의 병기로 사단의 도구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구절을 보면은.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다시 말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은 자신의 옛사, 옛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자기 자신 안에 있는 그 죄성과의 싸움입니다. 죄성. 죄성이 남아있다는 거지요. 우리는 거듭이 났습니다. 근데 우리 삶에서 보면은 우리들의 육체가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데, 그런데 어떻게 육체가, 육체 안에 성령과 함께, 에? 이 사단 마귀가 이렇게 안에 들락날락 할 수 있을까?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죠. 참 모순처럼 보입니다. 신자의 마음속에 분명히 성, 영으로 성령이 와 계시는데 또 사단 마귀가 또 자꾸 이렇게 준동을 한다는 거지요.
이 부분에 대해서 로이드 존스, 그 부흥으로 유명한 분, 책을 쓰신 분 있죠? 로이드 존스. 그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즉 아담 안에 있었던 자, 즉 옛 자아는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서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나 내 육체의 지체 속에 있는 남아있는 죄성 때문에 영적 싸움이 계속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옛 자아는 죽었어요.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었어요. 성경적으로 아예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안 죽으면요. 그게 안 죽으면은 천국을 확보할 수가 없어요. 천국을 못 갑니다. 그건 죽었어요. 그런데 그 지체 속에 있는 죄성이 자꾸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사도 바울 선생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죄성이 나를 괴롭힌다는 거야. 이 로마서 칠 장을 쭉 일 장부터 일 절부터 쭉 끝까지 읽어보면요. 그게 바로 괴롭힌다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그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이는 비유로 말한다 그러면요. 암 수술을 받았다고 하지만 다시는 암세포가 생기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다시 생깁니다. 조금씩은. 그 수치가 어느 정도 떨어졌다 뿐이지 암세포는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기가 건강관리를 잘 함에 따라서 암세포가 그 수치를 이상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 수치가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 옛 자아가 죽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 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과 옛 자아가 살아있는 불신자와는 무엇이 다릅니까? 무엇이 다를까요? 교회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지금 교회 예배를 드리지 않고 지금 세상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 그 불신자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과 무엇이 다를까요? 옛 자아가 죽지 않은 불신자는 죄에 대해서 갈등이 없어요. 즉 다시 말해서 영적 전쟁이 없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마치 죽은 사람에게는 아무런 생각도 느낌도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거듭난 성도라도 해도요, 성도라 해도 죄를 안 짓는 것이 아니죠. 아니죠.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데에 대한 양심의 가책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데에 대한 그 번민이 전혀 없었어요. 저도 그랬고 여러분도 그랬잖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는, 세상에 취해 있을 때는요, 이 주일날 이 나와서 주님께 예배 드리지 않는 데 대해서는 아무런 번민이 없어요. 가책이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죠? 그냥 종교적으로 우리는 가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나오면은 오히려 그때보다 더 많은 갈등이 생겨요. 번민이. 왜 그럴까요? 또 가책이 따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는 사단이 나를 독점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성령님과 사단이 우리 신자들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그 혼을 동시에 사용하기 때문에 이 번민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나오다가 주일을 어떻게 좀 지키지 않을 수가 있어요. 바쁜 일로 인해서. 그러면 계속 마음에 걸립니다. 하, 주님, 주님, 오늘 주님 예배를 안 드렸다고 막 번민이 오고 가책이 옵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 거하시니까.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쪽이 더 지배하느냐, 사단이 나를 많이 지배하느냐, 아니면은 성령께서 나를 더 많이 지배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져요. 신앙, 신앙의 패턴이. 그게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그 분량에 따라서 우리가 죄를 짓기도 하고, 자범죄, 내, 내가 말하는 건 자범죄를 말하는 겁니다. 원죄가 아닌. 또 그 분량에 따라서 의와 선을 행하기도 하고 덜 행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성령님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사탄과 세상과 육신과 계속해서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싸워 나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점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아멘.
우리는 이 육신이라는 지체를 가지고 있어요. 이 육신이라는 지체는 자꾸 이 죄를 범하려고 해요. 죄의 종노릇 하려고 합니다. 그걸 성령께 우리가 의지해서 계속 우리는 말씀으로 그것을 이겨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 선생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육체를 따라 사는 원리와 성령을 따라 사는 원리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대조하면서 매일같이 성령 안에서 살 때 육체, 즉 육신을 지배할 수 있고 또 지배하게 된다고 성경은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육체의 삶과 성령의 삶, 그 사이의 전쟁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계속됩니다. 이걸 바로 이제 성화의 과정이라고 합니다. 성화의 과정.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듭나서 의롭다함을 받을 때 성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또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성화는 계속되어야 하고 성화의 완성은 죽는 순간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죠? 우리가 무덤에 다시 들어갈 때까지 성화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즉 다시 말씀드려서 주님 말씀하시는 좁은 문으로 들어왔으니 이제 좁은 길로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세상 쪽으로 가지 않고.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입니다. 자기 육체와, 제일 먼저 자기 육체와의 전쟁, 자기 육신과의 전쟁, 자기 혼과의 전쟁. 그래서 저희들이 돌항아리 성령 치유 대성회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자기를 죽이라. 주님 말씀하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문제. 그 문제를 계속 저희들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과의 전쟁은 나의 죄성과의 전쟁임을 명심하시고 매일매일 성령 충만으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가지고 사단을 대적하고 우리의 성품, 우리 성품을 대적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주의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 주일날 주님의 말씀으로 거룩함을 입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 정말 모래알 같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지명하여 불러서서 이곳으로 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영적 전쟁, 그 육신과의 전쟁, 내 안에 있는 그 지체와의 성품과의 전쟁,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들을 우리가 잘 새겨서 우리 삶에 적용을 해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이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